어, 저희 이제 목공 여기가 이제 이틀 차인데 첫날에는 목공 사람들이 그렇게 많이 여기 들어오지 않아요. 여기가 전체적으로 목공을 하는 현장이기 때문에 목수 팀장이 와가지고 지금 여기 보면 뭐 목선들이 많이 이렇게 나와 있죠. 여기 이 선은 분명히 이쪽 벽이 쓰는 선이겠죠. 이렇게 해서 목선들을 다 이렇게 잡아요. 보면 여기저기 이제 이런 선들이 있을 거예요. 이런 기준선들을 잡아놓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식구들을 부르는 거예요. 그리고 요일당 시키는 거죠. 야, 이렇게 내가 목선을 이렇게 잡았으니까 마감선은 어디고 여기는 어떤 선이고 이걸 맞춰서 작업을 해라 라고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첫날은 정답은 아니지만 먹작업을 합니다. 먹작업을 하고 그 다음에 둘째 날, 둘째 날은 뭐 하냐면 오늘이 둘째 날이에요. 둘째 날은 방해하고 지금 단열재 막 붙어 있잖아요. 제가 겹겹이 붙이다 보니까 얼마 안 한 것처럼 보여, 보이지 한 겹으로 붙였으면 다 붙였을 거예요. 여기 벌써. 그러니까 이렇게 단열재 작업들을 겹겹이 붙이는 작업들을 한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제가 봤을 때 내일, 내일 모레까지 그런 작업들이 이어지고 아마 한 목요일부터, 목요일 정도부터는 이제 여러 명 막 들어와가지고 이제 상 걸고 잡고 하면서 뼈대를 막 잡기 시작한다고 보시면 돼요. 그런 게 이제 목공의 순서라고 보시면 되고요. 뭐 이런 부분도 이제 잘 모르시는 분들도 많아요. 그냥 아, 그 들어와서 대충대충 하면 되지 하면 되는데, 물론 부분 공사, 단순 공사에서는 그렇게 해도 되는데 전체적인 공사할 때는 이런 기초적인 질서를 잡아놓고 하시는 게 좀 더 나으실 수 있으니까 참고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